이재명 후보 대검 고발 및 선관위 신고. 25일 국민의힘 법률지원단은 이재명 후보의 허위사실 공표 두 건에 관해 대검찰청에 고발하였고 이와 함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도 신고를 마쳤습니다. 두 건의 혐의를 간략하게 말씀드립니다. 1. 대선 공보물을 제작하면서 자신의 검사 사칭 전과와 성남시의회 난동 전과에 대해 소명 자료를 제출하면서 억울한 누명을 썼다거나 폭력 행위는 없었지만 공동대표 지위에 있어 처벌받았다는 등 허위 사실을 공표하였습니다. 위 사안은 명백한 허위 공보물로서 선관위에 함께 신고하였습니다. 2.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 이미 고인이 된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에 대해 몰랐다고 주장하였으나 최근 유가족이 고인과 이 후보 간의 친분 관계를 뒷받침하는 증거물을 공개함에 따라 그동안 허위 사실을 공표하였음이 드러났습니다.